안녕하세요. 블루바넷입니다. 어, 지난번 제가 올린 그 비비씨 뉴스에 대한 호응이 너무 좋아, 좋아서 어, 제가 또 이제 그 최신 뉴스, 오늘은 씨비에스의 뉴스 채널에서 제목이 How bad could the coronavirus outbreak get? 그러니까 얼마나 코로나 바이러스의 도-, 발발 상황이 안 좋아질 것인지, 물론 미국에 포커스 둬서 얘기하는 건데요. 어, 저는 참고로 미국에 살고 있고 텍사스 쪽에 살고 있는데, 최근 제 지인들, 이제 한국에서도 연락을 많이 받고, 뭐 친척, 가족, 어, 미국이 어떤지. 근데 한국에서도 뉴스에 통해서 이탈리아, 미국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는데, 어, 미국에 대해서는 뭐 통계적인 숫자, 그러니까 지금 뭐, 어, 한국 기준으로 하면 화요일인가요? 월요일, 어, 삼월 삼십, 삼십일일 기준으로 하면 십오만 명의 확진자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약간 전망입니다. 그죠? 아웃룩에 대해서 어떤 전문가들과 기자, 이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이 부분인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특히 미국의 사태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Federal stay-at-home guidelines that were due to expire today have been extended until at least the end of April. That's one month from today.
그 각각 주별로 또 정부 차원에서, 어, 어, stay at home, 뭐 shelter in place, 뭐 그런 표현을 쓰는데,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집에서 어, 재택근무도 하고, 그죠? 외출을 자제해라. 이런 부분이 처음에 삼월에 했다가 이제 사월, 대부분은 사월 십삼일, 저희 텍사스 같은 경우는 사월 십삼일까지고, 결국 그게 이제 어떤 주에 따라서 사월 말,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통계적인 숫자가 나오네요.
Here's where we stand right now. More than one hundred forty-three thousand coronavirus cases are reported across America. More than twenty-five hundred people have died.
근데 이게 그 계속 시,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데 지금은 십오만 명이 넘었고요. 예, 물론.
New York State has by far the most cases, more than fifty-nine thousand. But the numbers are going up rapidly in states like Louisiana, Michigan, Illinois, and California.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뉴욕이 가장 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뉴저지, 그 다음에 뭐 캘리포니아, 어, 그 다음에 워-, 안 좋은 데가 워싱턴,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주별로 따졌을 때는 루지애나주, 그러니까 뉴올리언스가 있는, 어, 루지애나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그쪽에 그 다음에 시카고 쪽, 일리노이스,
Our lead national correspondent, David Begnaud, is reporting from his home here in New York. David, how much worse do we think this is likely to get?
이번 뉴욕에 있는, 어, 데이빗이란 분, 어, 이 지금 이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serious하게 보고 있는지 어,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Well, Anthony, let me give you sort of the scenario of what's happening between the communication with the federal government and the state government. The president says the resources
여기 이분 얘기하는 게 federal, 그러니까 주정 저기 그 연방 정부하고 주 정부, 뉴욕 뉴욕 뉴욕이 city라고 생각하지만 뉴욕이 뉴욕 state가 있고 뉴욕 city가 있어요. 그래서 뉴욕 city는 뉴욕 state 안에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뉴욕 city에서 맨하튼, 우리가 보통 우리 뉴욕 city라고 하는 데는 보통 맨하튼 근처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are plentiful and arriving, but at the state level, especially here in New York, there seems to be a disconnect. You've got leaders and I C U nurses who I'm hearing from who are saying, we're still not getting the masks we need to protect ourselves. You're gonna hear
지금 여기는 이제 마스크 얘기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마스크, 어, 미국 사람들이 마스크 안 쓰냐? 뭐, 아, 잘 아시겠지만 유럽 사람들은 이제 마스크에 대한 그, 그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마스크의 정서가 다른 게 마스크를 안 쓰는 사람 많고 당연히 어, 아픈 사람만 낀다. 근데 미국도 약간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미국도 약간 그 동부냐 서부냐 텍사스 지금 있는 중부 약간 조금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유럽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는 건 맞아요. 근데 지금 텍사스에 살고 있는데 여기 보면 백인들도 이제 마스크 끼는 경우가 자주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여기 얘기하는 거는 medical staff, 의사나 간호사 또는 그 의료 종사원들이 마스크 부족 사태 얘기하고 있죠. 이게 더 serious 문제 같아요. 주민들 당연히 문제지만 미국은 지금 이게 더 큰 문제라는 얘기죠. 그래서 가끔 한국 분들이 왜 미국 사람들은 왜 마스크 안 쓰냐. 저도 여기 그 초기 자, 지난주 이 주 전 그 쇼핑하러 가서 보면 없습니다. 없어요. 마스크가 사고 싶어도 없고요. 어, 근데 한국 사람은 똑똑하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어떻게든 구하긴 구했고, 어, 그 한국에서 제가 이민 올 때 가져온 게 있는데 면 마스크밖에 없는데, 근데 미국 사람들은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요. 네, 그런 얘기가 있고요.
from Louisiana's governor this morning, who's a Democrat, but has not criticized the president, and says, I have been asking for ventilators from the national stockpile and as of now have not gotten any. Back
저 루이지애나 주지사가 이제 주정부, 저 연방 정부의 어, 인공호흡기, ventilator, 아, 그 다음에 그 마스크라든지 이런 거를 어, 필요하다, 부족하다. 근데 연방 정부 차원에서, 그 government에서 그런 지원을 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shortage 사태죠. 근데 그 어, 당적이 민주당, 아, 지금 트럼프 지금 어, 정부는 공화당이죠. 그렇지만 여기 얘기하는 거는 자기는 그 political을 떠나서 정말 순수하게 필요하다고 요청을 했는데 못 받았다.
here in New York, hospitals are getting creative as they're being asked to do more.
Mount Sinai Hospital in New York City is now setting up tents in Central Park to treat the city's growing number of coronavirus patients.
아시지만 뉴욕의 가장 유명한 그 센트럴 파크, 저도 가본 적이 있는데 센트럴 파크는 세리가 헨리를 만났을 때 그 배경이 된 굉장히 유명한 데죠. 정말 뉴욕 가시면 이 센트럴 파크는 되게 어, 중요한 위치인데 여기에 지금 임시 그 medical 텐트를 치고 있는 상황이죠.
We're gonna be using every place we need to use to help people. So this is the kind of thing you will see now as this crisis develops and deepens.
Everything has changed.
Phil Suarez has been a paramedic in New York City for
아, 의료 종사자, 그죠? 의료 종사자고 뉴욕시티에 있는 사람인데
twenty-six years. Listen to him say how they're entering almost every house these days.
Every home you go into now, you go in with goggles, a gown, and a mask on.
We do. Yes, we do. I
그게 뭔 소리냐면 저기 그 저 뭐 어 가가호호 방문해서 아마 그 뭐 격리자라든지 아마 그런 어 그런 환자 아마 그런 그런 케이스를 얘기하는데 집에 방문할 때 그 방호복이라든지 고글이라든지 마스크라든지 이런 거를 입느냐. 근데 예, 항상 한다는 얘기죠.
look at surfaces and I see, I, I could almost visualize coronavirus.
The C D C has issued a travel advisory telling everyone living in New York, New Jersey, and Connecticut to avoid all non-essential travel for the next two weeks.
그 삼 개주 뉴욕, 어, 뉴저지, 그 커네티컷 이 삼 개주를 트럼프 대통령이 어, 봉쇄하겠다고 했다가 어, 한 발 물러섰죠. 그 이제 미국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sue당하는 경우도 있고 뭐 헌법에 위배된다 막 이래가지고 다시 어, 주지사하고도 의견이 아마 주지사 뉴욕 주지사는 어, 시민들의 반발이 심하다. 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행 주의 경보 씨디씨 미 질병관리본부에서 통해서, 그죠?
New Yorkers have been told that when they're traveling to Rhode Island, they will be stopped and asked to quarantine. The governors of Oklahoma and Texas are now telling travelers from other states that have hotspots that if you enter our state, you are ordered to self-quarantine for two weeks.
지금 여기 나오는데 이제 핫스팟, 그러니까 어떤 그 주 지금 어, 그 감염지인 어, 뉴욕 아까 그런 데에서 다른 주, 뭐 텍사스나 이런 데로 여행을 올 때는 어, 자가격리를 이제 명령을 한다는 얘기죠.
Understand that executive orders that I issue about travel is keenly focused on one main goal, and that is to reduce importing COVID nineteen into the state of Texas.
그러니까 텍사스 주지사, 아, 에봇 주, 주지사입니다.
One
그러니까 이분도 얘기하는 거는 이제 그런 그 우려되는 우려 지역에서 그 세 개 주에서 왔을 때 외부에서 올 경우에 이 텍사스 내 텍사스 주지사인데 에보트 주지사님인데 우려가 된다. 이런 점을 언급을 하는 거죠.
One of the main hotspots this morning continues to be New Orleans, Louisiana. They have thirty-five hundred cases in Louisiana,
루지애나 이제 삼천오백 명 정도의 어, 감염자 수준인데 정말 폭발적인 증가를 했고요. 어, 이 재즈의 고향 뉴올리언스가 이제 루지애나 주에 있는데 저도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는 어, 루지애나 그 굉장히 이제 재즈라든지 그러니까 사람이 붐비는 지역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감염이 많이 되는 데는 대도시나 이렇게 좀 highly dense area, 그죠? 뭐 뉴델리 같이 인도, 어, 뭐 베이징, 상하이처럼 그런 대도시. 그럼에 비해서 한국의 서울은 그런 엄청난 인구에 비해서 어, 천이백만 명인가요? 한국, 저 서울이 천백만이죠. 그런에 비해서는 감염자 숫자가 적은 편이죠. 굉장히 적은 편이죠.
with at least a hundred fifty-one deaths. One of those who died was thirty-three-year-old April Dunn, a member of the governor's staff.
그래서 백열 명, 지금 루지애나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government
We are have case growth that's on the trajectory right now that puts us uh, in great danger uh, in about a week, ten days, not having the ventilator capacity we need.
To Michigan now, where the number of coronavirus cases
그, 그래서 뭐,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백칠십 개의 그 인공호흡기를 요청했는데 도착했는데 보니까 망가져서 다시 고쳐달라고 했다든지.
is doubling nearly every three days. Detroit is converting its convention center into a nine hundred bed medical site.
아, 디트로이트는 이제 그 무역, 저, 저 뭐야, 컨벤션 센터, 뭐 우리가 지금 무역 저기 코엑스 같은 데죠. 코엑스 같은 데를 구백 개 병상 이상으로 이제 바꿔서 전환해서 임시병동을 만들고 있고, 디트로이트 같은, 디트로이트 굉장히 큰 도시니까요.
In Illinois, officials are investigating the death of an infant who was infected with COVID nineteen. The
그러니까 일, 저기 일리노이즈인가 여기 보면 그 영아, 영아의 죽음 상태가 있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잘못하는 게 어리고 나이 드신 분만 걸리는 게 아니고, 제가 여기 나중에 하는데 이십 대도 죽는 경우가 지금 알려진 게 사이토카인 폭풍, 그러니까 면역의 과다, 잘 모르는 이런 그 바이러스, 전혀 경험이 없는 몸에서 봤을 때 과잉 반응이 있어서 어, 자가 면역의 과다 분비로 인한 사망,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이제 그, 어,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도 위험하다는 얘기죠.
governor says he is still waiting for thousands of ventilators that he asked the federal government to send his state.
We're not relying upon that. We're just out in the market acquiring any piece of ventilator equipment that we can.
그래서 ventilator, 그래서 인공호흡기를 요청했는데 어,
Over the weekend, California's governor says his state received a hundred seventy ventilators from the national stockpile, but they were broken. So he's hoping to get
예, 이게 아까 제가, 제가, 제가 아까 잘못 얘기했네요. 이게 백칠십 개 요청했는데, 어, broken, 고장나서 다시 이제 그, 그 고쳐달라고 요청했다는 얘기죠.
them repaired and up and working today. Tony, I want you to know in the conversation I had with Louisiana's governor, he said, David, listen, we don't want to get into a fight with anyone, but we are fighting other states for the same resources. And he said, I'm simply trying to prepare just like I would for a hurricane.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루이지애나 주지사는 이제 민주당이니까, 그러니까 정치적인 debate 하려고, 그러니까 정치적인 뭐 argue를 하려는 게 아니고, simply 정말 주민을 위해서, 그죠? 어, 필요한 물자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다른 주처럼. 그렇죠? 정말 생존을 위한 문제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serious한 상황이고요. 어, 여기에 대한 좀 댓글을 좀 보시면 좀 흥미로운 댓글 몇 가지만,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뭐 확인을 해보면, 어, 그게 제가 봤던 게 여기 있는죠. 여기 이제 뭐 걱정이 된다, 이제 이런 거 많고, 여기 이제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뭐 장을 보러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Grocery shopping이나. 근데 여기 보면 social distancing. 한국은 이 미터인가요? 미국은 이제 six feet, 그럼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그런 체크아웃 할 때 cashier 쪽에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이게, 이게 하나의 위험이 아니냐. 예, 좋은 지적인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텍사스 어스틴 지역에 있는데 제가 어떻게 하냐면 가면 그 self checkout 하는 데가 있어요. Self checkout 하면 뭐 라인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래도 거기도 이제 물론 라인이 길어진 경우가 있는데 조금 더 안전하게 하려고. 그리고 이제 저는 장갑 끼고 다니, 일회용 장갑 끼고 다니고, 어, 마스크도 웬만하면 끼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좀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어, 다음에 더 좋은 내용, 어, 전해드리도록 하고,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커멘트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